안녕하십니까. 오늘 취재차 대구 북구 금호지구 천년나무 5단지에 봉사활동하는데 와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이게 뚫려놨나? 우리 경로당 딴 데하고 좀 틀리지?
총장님 방송하는데 인사 좀 한번.
아, 예. 아이고.
오늘 무슨 봉사 받으시는 겁니까?
오늘은 북구지역 봉사단체에서 와가지고 발마사지, 건강검진, 예, 모든 거 미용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나 고맙고 반갑습니다.
네. 네.
고맙다.
오늘 총 몇 분 정도 오실 것 같습니까?
오늘 한 30분은 나오실까? 우리 회원님만 해도 보통 한 25명, 30명 나오시니까, 예, 오늘 조금 시간이 늦어졌습니다.
네.
예.
몇 시간 정도 하는지 모르시죠?
예, 한 2시간은 하는데, 예.
2시간 정도.
<laughs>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지금 2시잖아. 빨리 오소.
네, 심해서
어서!
미용
이게 아무렇지도 않은 운동이지만 굉장히 이게 기본적인 운동입니다.
하는 모습도 제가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팔공신문 취재에 나왔습니다. 오늘 전국자원봉사센터 대구 북구지회 지회에서 천년나무 금호지구 LH 5단지 천년나무 5단지에 봉사한다고 해서 취재에 나와서 지금 방송을 잠깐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 건강상담, 난청검사, 발마사지, 그리고 미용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봉사를 해 주실 것 같습니다. 한 2시간 정도 할 것 같습니다.
발마사지 하소.
하나,
예.
하나,
아버님은 이걸 보시고 여기를 보시고.
하나, 둘, 자, 손 들었다. 하나, 둘, 하나,
하셨습니까, 어머님은?
예, 예, 발마사지.
아, 네.
발이 많이 부어가지고.
둘,
어떻게 바꿔나니까?
하고 나니까 시원하네.
아, 이거 무슨 단체인지는 아십니까?
예?
뭐 하시는 <laughs> 단체인지는?
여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다는
북구에서 나온, 봉사에서 나온.
네.
이게 아니고
네네.
아리나 들어가라.
아,
그 다음에 하나, 둘,
원래 우리 전정모가 잘했는데 조무를 이제 바꾼 지 얼마 안 돼가 저는 잘 몰라요.
네. 음, 음.
그 9일날 뭐 있다 소리는 들었는데 내가 몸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다니느라고 깜빡했었어요.
<laughs>
이제 그 아까 베개 높이라 하니까는 이래 해가지고 여기에
<laughs> 미안해 죽겠다.
이거 좀 많이 시원하십니까?
예, 예, 예.
어떻습니까?
시원하네요.
이분들한테 뭐 어떻습니까?
좋으시네요. 이래 해주면 좋지요.
잠깐만, 이게 이제
인터뷰도 좀 했고, 저도 왔는 김에 머리를 서비스를 받아왔습니다. 어떻습니까? 머리도. 저도 머리 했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무남이네요. 무남이네요.
머리 했습니다. 머리 해주셔가지고. 자, 대구 북구 관문동에 위치하고 있는 LH 천년나무 5단지에서 자원봉사 한다고 해서 취재차 팔공신문 취재차 왔다가 또 이런 모습도 방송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어르신분들 지금 하시는 모습을 방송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많이 홍보를 좀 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 싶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2시간가량 봉사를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지금 건강상담, 난청검사, 발마사지, 미용 요렇게 지금 해서 오늘 총 한 30분 정도 어르신들이 아파트 내 거주하시는 어르신들이 오셔서 봉사를 받으실 예정입니다.
형님 발마사지 하지 말라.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미용팀입니다. 미용팀 어르신들 하고 계시고, 저쪽에 안쪽에 발 마사지를 하고 계십니다. 발 마사지 하고 계시고, 저쪽에 문 너머에 난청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제 우리 어르신 쫓겨날까 싶어가 걱정이 대단데. 네? 약간만 날리드릴까요?
몇 번 생머리 나왔어요.
거기 보면 생머리래. 뒤로 바짝 붙어. 뒤로. 약간만 날리돌랍니다. 전문.
난도 난 치료도 아니고.
주민이십니까? 이 동네?
저 요양사.
네?
이분이 요양사.
요양보호사님, 우리
오늘 집 나보라고 내가 지금 이러는 기라. 영감 바꿔보라고.
영감 바꿔라. 나 약속라 큰일 났다. 우리 어르신.
지금 우리 단장님하고도 인터뷰 한번 해봐야 되는데 바쁘신 것 같아서 단장님하고도
총무님 머리 좀 하시지.
잘 나왔습니다.
와.
잘 나왔습니다.
총무님 머리
야, 쫓기나 하겠다, 집에 갔다가 막 이렇게 자꾸 이쁘게가.
예.
자꾸 이렇게 자꾸 이쁘게 해주려고 하다가.
선생님 뭐가 크네.
뭐라카노 지금? 야. 아니 비슷하더라고요. 너무 심하게
저는 어르신 미용해 주시고 화장까지 해주시고 계십니다. 저도 머리 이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서비스를 한번 서비스 안 받았습니다. 저도 공짜로 머리를 해주셨습니다.
아, 예. 아버지, 그 운동하시세요. 제가 가르쳐준 예, 시답잖게 생각하지 말고 전문가입니다, 제가. 제가 전문가입니다.
어디 어디 어디요? 도대체 그거 먹어요.
예. 안녕히 가세요.
선생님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잊어버리고 제가 명심해 놓으세요, 적어 놓으세요 했는데 예, 왜냐면 인수인계 하면서 잊어버렸거든. 예, 남자 원장 총무님한테 제가 했거든. 예, 예. 그래, 그럴 때 이신도 원래
인터뷰 좀 할까요?
인터뷰요.
방송 지금 페이스북 얼마나 되셨습니까?
어느 방송 나가나?
지금 하신지?
얼마째 되는 것 같습니까?
그러면 130에 70.
봉사 했는지요?
경력으로 얼마 됐습니까?
심장도 팔딱팔딱팔딱 잘 뛰네.
모르겠습니다. <laughs>
97년도부터 했다고 서류상 돼 있고요.
네.
1365라 이런 게 제가 알기로 제일 먼저 100만 시간 했습니다.
네. 만 시간요?
예, 97년도인가, 2000 몇 년도에 내가 만 시간 했다 하더라고요.
아. 네.
그 복지사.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올리지 마라. 미쳤다 소리 듣기 싫다.
성함하고.
아이고, 뭐 안 봐도 이쁘네.
네. 성함이 어떠십니까? 어디 사십니까? 대구 사시죠?
네, 대구입니다.
어디 미용실 하시는 거죠?
미용실 하겠죠?
네.
미용실합니다.
상호 얘기해도 됩니까?
상호 얘기하면 안 되지 않나요?
아, 그렇죠.
예.
어떻습니까? 이거 봉사하시고 느낌이, 기분이.
봉사요?
네.
그냥 할 뿐입니다.
됐다, 됐다, 이제 그만한다.
어머니 써봐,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가만히 있어봐. 지금 그랬다.
그래도 좀 흐뭇하다든지 뭐 그런 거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만난 어머니가 저기 평생을 저기 이제 제가 편이 돼갖고 이렇게 만났는데 내 피부치보다 더 잘해주시는 어른이를 몇 분 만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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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라 하나 이게 이렇게 인연돼갖고 만나는 사람이 평생을 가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내가 어머니 집
<laughs>
이제 됐다고만.
꼬시려고 어머니 집 꼬시려고 지금 내가 이러는데 가만있어 봐.
아이고, 내 뭔 소리였다, 참말로.
이쁘게 해주시네.
이쁘시.
됐다, 이제 목욕 갈라 하는데.
<laughs>
요 연지 찍고 곤지 찍자고만.
아이고, 이제.
우와.
자, 살짝 다 끝. 잘하셨다. 그리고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오늘 집에 가면 못 알고 싶은데.
드라이 좀 싹싹 지나가세요.
그 성함은 얘기해 주셔야죠.
아이고, 그래, 안 하시래요.
이름은 이화선입니다.
아, 네. 어르신 좀 어떻습니까? <laughs>
그걸 다 보는데 어떤 동 왜야?
오, 맞다, 맞다, 맞다.
아직 못 보셨습니까?
아이고, 됐구만.
<laughs>
내 못 산다, 참말로요.
자, 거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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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뭐라 그러신데?
아이고,
자, 이거.
아,
이뻐라. 진짜 영감 도망가겠다.
원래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이, 나 몇 살 안 되는만.
<laughs> 몇 학년?
몇 학년 몇 번이에요?
뭐 앉아. 6학년 5반밖에 안 되겠구만.
우리 짜보는데
6학년 5반은 우리 학벌인데.
나이 94대가
아이고, 무시라.
음.
그랬긴 해. 안 할락하지.
와. 안 올라가는 게 아니고 더 하셔야죠. 더.
어머니 집 나와서 내 책임질게.
아이고, 아흔이 넘으셨대.
아이, 이쁘다.
네.
아, 이뻐요. 마음에 드셔요.
아이고, 이쁘다.
자, 잠깐만, 잠깐만.
감사합니다. 아이고.
하시고 예.
아이고, 이뻐라.
오늘 기분 싹 바꿔갖고 있잖아, 어머니.
예.
아이고, 멋쟁이다. 오늘 집 나와 뿌리.
아이고,
야, 오늘 웬만하네요.
아이고, 이쁘다.
자, 어머니 한번 보이스.
아이고, 내가 오늘 부장님은 얼마나
안 말고?
많이 어르신들이 화장을 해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좋습니다. 이렇게 또 봉사를 해주시는 분들이, 저도 이렇게 실제로 봉사하는 모습은 지금 와서 현장에 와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정말로 화기애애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 총무님한테 연락하면 됩니까?
계속 한번 활동하시는 모습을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머리 하는 거 얘기하면 안 돼.
단장님 인터뷰 좀 한번
아,
페이스북 이것도 이런 것도 또 많이 좀 홍보도 하고 기사도 쓸 때도 좀 도움되고 좀 소개 잠깐 해주시고 오늘 뭐 뭐 하는지 좀
예. 예, 오늘은 보시다시피 예, 백범조라고 합니다.
본인 소개부터 좀. 네. 직책이
직책은 그냥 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원
전부 다 이게 직책은 단장님 말고는 전부 다 똑같습니다. 예.
전국자원봉사단 북구지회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네네.
오늘은 건강상담부터 시작해서 맨 처음에 오시면 건강상담하시고 발 마사지도 하시고 나중에 미용은 앉아 지금 주가 되는데 미용을 다 하시고 난 다음에는 나중에는 여기에 이제 경로당 안에 전부 다 어르신들이 계시다 보니까 여러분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다 보니까 이제 방역도 소독도 저희들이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 예.
하시고 나서 좀 이렇게 어떠십니까?
젊어지는 느낌이죠.
아, 좋습니까? <laughs>
<laughs> 행복한 느낌이죠. <laughs>
얼마나 자주 하십니까, 이게 행사를?
저희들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은 이제 요청 들어오는 대로 하루에 두 군데도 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완전히 그러면 본인 일도 있어 쉬고 이렇게 하시는 거죠? 시간 내갖고.
그렇죠, 그렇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주로 많고요. 그 중에서 이제 쉽게 말해 오늘 날짜를 보고 저희들이 맞춰가지고 이제 또 뭐 쉽게 말해 안 되시는 분들은 또 다음에 또 오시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오늘 그러면 봉사자님은 몇 분 정도? 총 몇 분 정도 오신 거죠?
오늘 지금 합치면은 네, 여덟, 여덟, 아홉, 총 9분 오셨죠?
9분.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절대 못할 건데 회장님. 네?
아, 지금 방송 뭐 내용은 거의 한 것 같아 갖고 방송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천년나무 대구 북구 천년나무 5단지 전국 자원봉사자 북구지회에서 와서 지금 미용하고 건강상담 그리고 발 마사지 그리고 소독하고 방역 이런 거를 계속 한 2시간 정도 해서 걸쳐서 해 주실 예정입니다. 방송 또 여기까지 하고 사진도 좀 찍고 또 어르신분들하고 또 이야기도 좀 나누고 기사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